저희 스승님이 문단열 선생님이세요. 이비에스. 제가 그분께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나 하고 배우러 갔었어요. 그 전에 말을 잘 못해서 왕따를 당한 적도 있었고, 강사라고 시작을 했는데 사람들이 자고 있고 집중을 못하고, 그걸 배운 대로 따라했더니 일 년 뒤에 영어 강사 티비 오디션 일억 상금의 오디션에서 우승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이게 말하기라는 게 배울 수 있구나라는 걸 그때 또 알게 되었고, 그 방식을 매일매일 연습을 했어요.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그 방식이죠. 아, 누구나 배우면 할 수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진실한 소통의 힘을 믿... 어, 너무 가식적으로 보이나? <laughs> 다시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바시 스피치 코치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우리가 또 날씨는 못 바꿔도 말씨는 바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씨를 또 바꾸면 관계나 여러 가지 자기 일하는 데도 좀 도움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좀 꿀팁 드리려고 오늘 모셨습니다. 저는 세바시에서 스피치 코칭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무대에서 어떨 때 이제 박수가 나오는지를 많이 봤어요. 그리고 박수는 나오지만 그냥 참 좋았네 하고 지나가는 경우도 봤고, 박수도 나오고 감동으로 이어져서 변화까지 댓글로 보면 이제 보이잖아요. 이런 경우들을 쫙 보다 보니까 아, 내 진심이 잘 전달되게 하는 핵심은 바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눈에 보이게 말하라 라는 걸 좀 느끼게 됐어요. 정말 소중한 경험들을 가지고 세바시 무대에 섰는데 그 경험이 잘 보여지면 귀로 듣고 있는데 사람들 앞에 막 영상이 펼쳐지는 느낌이고, 그러면 그 스토리가 잘 전달되어서 사람들에게 마음의 감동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깊이 있는 내용들은 좀 철학적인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말씀을 잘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눈에 보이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저게 저런 뜻이었구나. 내가 책을 봤을 때 이해가 안 됐던 게 있었는데 저분의 경험과 저분의 생각이 눈에 보여지게 내 귀에 들리니까 눈앞에 내가 가야 될 길 같은 것들이 좀 보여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처음으로 무드 얘기를 하셨는데 말을 잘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보통 우리가 말을 하고자 했을 때 운전을 하자면 시동을 켜고 나갈 것이고, 그 다음에 누구 소개팅을 나간다고 봅시다. 전 너무 오래돼가지고 소개팅한 예시를 들었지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도 이제 눈에 보이게 이 과정을 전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소개팅을 나갔는데 상대방이 이 사람하고 잘 되면은 또 좋은 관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교감이 이루어지지 않고 서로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갑자기 다음 달에 나를 잡읍시다 이러, 이러진 않잖아요. 모든 것들이 시동을 거는 과정, 중간에 서로 마음을 맞추는 과정, 이런 것들이 있는 다음에 진행이 될 것입니다. 집중하고 얘기를 나눌 수 있겠죠. 어, 마찬가지로 말을 할 때도 많은 분들이 좀 실수하는 것들이 아, 빨리 내가 눈에 보이게 얘기를 해야지 하고 출발을 하는 마음들을 가질 수 있는데요. 사실 그 전에 서로를 연결시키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아직 내가 밥을 먹고 싶지 않을 때 누가 밥을 주면은 어 꺼려지고, 내가 지금 춤추고 싶은 분위기가 아닌데 갑자기 춤추라고 하면 이렇게 자, 한번 가볼까요? 오, 육 이렇게 돼버리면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서서히 분위기를 끌어올려서 본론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무드를 바꾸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저 사실은 제가 이 얘기는 잘 하진 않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오늘 특별히 세 분 오셨으니까 이 얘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무슨 얘기냐면요 라고 얘기를 시작하면 귀가 좀 열리는 느낌 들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의 무드를 바꾸려면 이렇게 오늘 얘기는 매우 특별한 얘기다 라고 얘기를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저도 김영하 씨 아시죠? 소설가 김영하 씨 강연에 갔는데 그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는 좀 제가 평소에는 하지 않는 얘기인데 모이신 분들을 위해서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 내용은 좀 다른 데서 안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시작을 하신 거예요. 깜짝 놀란 게 많은 분들이 끝까지 집중해서 좀 들었어요. 왜냐면은 특별한 얘기라고 하니까 이걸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더 놀란 거는 사람들이 그렇게 네 하고 약속을 해놓고 블로그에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그 내용들이. 만약에 그런 말 안 했으면 그게 그렇게 올라왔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네 해놓고는 저도 올렸으니까요. 이렇게 막 사람들한테 내가 이 얘기를 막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뭔가 특별한 얘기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마음속에 무드가 바뀌면서 들을 준비가 된다. 이런 준비를 좀 시킬 수 있죠. 무드를 바꾼다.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대의 무드를 바꾸고 얘기를 듣기 시작을 했어요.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상대방이 내 얘기를 듣기 시작할 때 듣기는 시작했는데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이제 마음은 열었는데 뇌가 안 열릴 때가 있는 거죠. 이때 쓸 수 있는 게 이 주차에 우리가 할 아모르 법칙입니다. 아모르는 뭘까요? 맞춰보세요. 아모르 하면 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파티?
파, 아, 아, <laughs> 자, 아모르는, 자, 따라해볼게요. 아는 것에서 모르는 것으로 말해라.
아는 것에서 모르는 것으로 말하라.
음, 상대방이 모르는 것을 질문을 했을 때 모르는 걸 모르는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아는 것으로 모르는 것을 설명해야 된다는 거죠. 어, 예전에 세바시 제가 출연했을 때 김승진 선장님도 출연을 하신 날이었어요. 같은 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배를 타고 세계 일주를 하신 분이래요. 혼자서 요트, 그리고 막 응, 응 이것도 없어요. 모터도 없이 배 요트 타고 너무 그 모험기를 잘 설명을 해주시다가 배의 속도를 설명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이 구간에서 요트의 속도는 빠르지 않습니다. 십 킬로미터 per hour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알아듣는 분도 있어요. 근데 운전을 못 하시거나 이 속도감이 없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인지 모를 거예요. 근데 이때 김승진 선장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이 속도는 어느 정도냐면 마트에서 주차 공간을 찾고 있는 차의 속도입니다. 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 저희 딸이 다섯 살 이제 둘째가 아빠 그 요트 빨라? 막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응, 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다섯 살이니까 그 개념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음, 아빠랑 지난주에 이마트 갔었지. 그때 주차할 공간이 어딨지? 하고 아빠가 막 둘러보면서 천천히 달렸지. 거기서 그 정도로 요트가 달렸대? 라고 하면 우리 다섯 살짜리 딸도 아 하고 끄덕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개념을 아는 것으로, 상대가 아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아, 그렇죠. 아모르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도 비유와 스토리가 아니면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는 것도 상대방이 아는 개념으로, 눈에 보이는 개념으로 설명하셨다는 거고, 불교에서도 뭡니까? 방편이란 말 아세요? 어, 농부에게는 농부의 언어로 말하고 어부에게는 어부의 언어로 말하고, 이게 뭐냐면 즉 그 사람이 아는 개념으로 모르는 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주차에는 이런 개념들을 같이 실습도 해보면서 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라고 함께 고민해 볼 겁니다.
질문을 잘하는 건 대화에서 왜 중요하고 질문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세바시 우리 촬영을 할 때 느끼잖아요.
네.
그 오백 명 이렇게 우리 코로나 전에 많이 오셨는데 정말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탁 오셨지만, 저도 거기 앉아 있어 봤지만 자꾸 딴 생각이 나. <laughs> 아, 이거 마치고 삼겹살 먹을 것인가 갈비를 먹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중간중간 사람들은 다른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질문은 마취총처럼 다른 쪽으로 갔던 생각들을 마취시키고 여기에 집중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혹시 최근에 들었던 질문 생각나는 거라고 제가 지금 질문하는 순간 딴 생각 못하게 되고 이렇게 쫙 집중이 되죠.
네.
어, 혹시 어제 뭐 드셨어요? 어제 저녁에? 라고 하면 딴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저 역시 무대에 설 때 말을 잘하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다른 분께서 너 질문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더니 너는 왜 질문으로 강연을 시작을 안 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네 하면서 이렇게 잘 까먹어요. 그래서 계속 보면서 내 말이 너무 마침표로 끝나고 있는 건 아닌가? 물음표를 넣는다면 어디에 넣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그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와준 것을 좀 더 효과적으로 많이 얻어갈 수 있게 집중시키는 말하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실습을 해볼 거예요. 뭐 질문의 삼 단계도 있어요. 갑자기 너무 어려운 질문하면 아까처럼 막 너무 갑작스럽게 깊이 있는 질문들이 들어오면 몰라서가 아니고 사람들이 당황해서 대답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너무 당황하면 어떻게 되냐? 포기해버리죠. 말하기를 하는 사람들인데 아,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돼버리고. 그런데 뭐 질문의 삼 단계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오엑스 질문. 가볍게 오엑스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 두 번째, 객관식 질문. 어, 이거 중에는 이건 것 같아요 라고 할 수 있는 질문. 세 번째, 주관식 질문. 그때서야 비로소 상대방이 자기의 마음을 좀 이완된 상태에서 얘기를 할 수 있게 이끌어갈 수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우리 몇 가지 이제 강의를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잘 이해가 돼요? 라고 하면 오엑스 질문이에요. 지금 세 가지 했잖아요. 첫 번째, 특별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 아모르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 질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세 개 중에서 어떤 게 좀 가장 와닿았어요?
저 두 번째랑 세 번째.
라고 얘기를 하면 객관식 질문이에요. 어.
음.
그런데 두 번째랑 세 번째 중에서 이게 특별히 와닿았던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물으면 이제 <laughs> 주관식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꼭 대답을 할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만약에 어디 가서 말하실 일이 있을 때 내가 왜 질문하면 사람들이 대답을 안 하지라고 고민하신다면 요 단계로 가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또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너무 질문 많이 하면 사람들이 피곤해서 다음 시간 안 오더라고요. <laughs> 아, 가면 자꾸 질문시키고. 그래서 이것도 방법도 중요하지만 양도 중요하다. 이런 밸런스들을 잡으려면 같이 실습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그날 예시도 제가 많이 들어드릴 거고, 네 번째 시간에 오시면, 그리고 실습도 해보면서 어 좋다, 어 조금 더 해볼까? 요렇게 좀 바꿔보면 어떨까요? 등등을 잡아드리고 과제도 드리려고 합니다.
말을 잘한다는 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되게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저희 스승님이 문단열 선생님이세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영어를 쉽게 알려주신 분인데, 제가 그분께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나 하고 배우러 갔었어요. 왜냐면 저는 그 전에 말을 잘 못해서 왕따를 당한 적도 있었고, 그리고 강사라고 시작을 했는데 와, 똑같은 수업을 하는데도 어떨 때 사람들이 자고 있고 어떨 때 사람들이 집중을 못하고, 좀 더 고통스러웠던 건 저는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다음 달 수강을 안 하고 다들 뭔가 일이 생겼대요. <laughs> 그런 거 알죠 아마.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아, 내가 어떻게 이걸 고칠 수 있을까 싶어서 선생님을 찾아갔었고, 선생님이 알려준 방식대로 했더니 일 년 뒤에 그 방식을 매일매일 연습을 했어요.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그 방식이죠. 그랬더니 일 년 뒤에 영어, 일억 상금의 티비 영어 강사 오디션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우승을 하게 됐어요. 이 경험을 통해서 아, 누구나 배우면 할 수 있구나. 저도 그 방식대로 제 학생들에게 알려줬는데 어, 스피치 대회에서 또 상을 타고, 그리고 강사인데 어, 학생 수가 많이 늘었다라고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되게 많이 아빠랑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남편이 좀 서먹서먹했었는데 둘이 이제 대화를 좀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뭐, 왜 이러냐 했더니 남편이 특강 듣고 왔대요. <laughs> 제가 했던 특강을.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뭘 엄청 잘 가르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저도 배운 대로 했더니 도움을 받았고, 그 다음에 제가 배운 방식들을 사람들한테 나눠줬더니 그게 효과적이라는 것을 계속 목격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좀 나눠드리고자 하는 게 이 수업이고요. 그렇게 좀 몇 년이 지났죠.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이, 삼 년 지나서 선생님한테 나 이제 좀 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제가 앞으로 덜 뭘 노력하면 될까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지. 그냥 칭찬 들으려고. 그랬더니 아, 민호 참 잘하는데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멋있으려고 하지 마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 멋있으려고 했거든요. 말을 잘하고 싶었던 거는 멋있고 싶었어요. 사람들 앞에서 멋지게 말하고 싶었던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얘기를 들은 관객들이 멋있어져야지 네가 멋있어지는 게 스피치의 목적이 아니야. 그 뒤로 알게 된 사실이, 저는 무대에 서서 해리포터처럼 되고 싶었던 건데 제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해리포터처럼 이 강의나 말하기를 듣기 전에는 할 수 없었던 마법을 할 수 있게 되는 게 스피치의 목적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전 해그리드가 돼야 되는 거죠. 해리포터를 도와주는. 아, 나는 해리포터가 되고 싶었지만 해그리드가 되어서 관객들을 마법을 부릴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들을 느꼈습니다. 저는 진짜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 말에는 네 종류가 있잖아요. 하면 좋을 말, 해도 좋을 말. 여기서부터 색깔이 좀 바뀌죠. 안 하면 좋을 말, 안 해야 좋을 말. 그렇죠. 언제 우리가 기분 나빠요?
나쁜 말 들었어요.
안 해야 좋을 말을 들었을 때. 어, 저는 늘 해, 하면 좋을 말 쪽으로 많이 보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때로는 안 해야 좋을 말들 많이 했어요. 와이프가 예전에 뭘 배우려고 할 때 두려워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갑자기 운전을 배워야 된다거나 이럴 때 아, 나 무서워 라고 하는데 안 해도 좋을 말이 뭐냐면은 아이고 뭐 해야지 뭐 별 수 있나 라든지 뭐 이런 얘기들 했어요. 아무런 도움 안 되는 말들. 그런데 이제 말하기를 좀 공부하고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리고 배운 대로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그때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와이프가 도로 연수를 가야 되는 거예요.
무섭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카톡을 보냈지. 경아야, 오늘 첫 도로 연수 축하해. 지금 많이 떨릴 거야. 그런데 나도 처음 네 손을 잡을 때 되게 떨렸었는데 지금은 그 잡은 손으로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자유를 느끼고 있어. 너도, 너한테도 그 운전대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 지금은 많이 떨리지만 나중엔 널 어디든지 데려갈 수 있는 자유로움을 줄 거야. 오늘 화이팅! 이렇게 했는데 이제 와이프가 사실 인스타나 뭐 이런 걸 잘 안 하는데 그날은 좀 요거를 했는지 감동을 했는지 캡처를 해가지고 고작 도로 연수일 뿐인데 <laughs> 하면서 이걸 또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짤로 활용되고 있어요. 매우 훌륭한 가정생활의 말하기. 어, 뭐가 무려, 두려워도 해야지. 원래 경상도 감성이 좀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어, 조금 한 번만 더 생각하고 따뜻하게 말하면 두고두고 가보로 저 프린트해서 이제 붙여놓으려고요. 우리 딸들도 보게. 아빠가 어, 이렇게 sweet하다. 저는 마음에 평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수영하러 가야 되는데 수영 못하면 불안하잖아요. 운전하러 가야 되는데 운전을 안전하게 못하면 불안하잖아요. 근데 말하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수영이나 운전을 우리가 피하고 살 수는 있지만 언젠가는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할 수밖에 없을 때도 있고 말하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피할 수 있죠. 근데 영원히 피할 수는 없죠. 그러면 그 불안은 늘 우리 마음속에 함께하게 되는 건데, 제가 그 불안을 먼저 느껴봤고 그리고 느낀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수영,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다라고 느낀 것들을 나누고 그분들도 좀 일상생활에서 평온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뀌었고 제 주변의 사람들이 바뀌었고 그걸 믿는 분들이 이 수업을 들을 거기 때문에 그 일은 또 일어날 겁니다.